늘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사랑과 온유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정에 귀한 둘째 온유를 허락하시고 온유가 이 땅 가운데 건강하게 태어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제일 먼저 온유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자녀로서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귀한 자녀로 자라나길 기도드립니다. 온유가 그의 이름대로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며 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께 돌아오는데 크게 쓰임받는 주의 귀한 일꾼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온유가 세상의 지식과 가치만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비전과 사랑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보며 늘 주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온유가 되길 기도하며 늘 우리와 함께 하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에 김윤석, 김안나 자녀 <clears throat> 부부의 자녀 김온유의 헌화 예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윤석, 김안나 우리 부부는 우리 교회 청년으로 와서 눈이 맞아서 결혼해서 벌써 애가 둘이나 되었습니다. 헌화 예식의 초점 부모에게 있는 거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손을 들고 우리 질문할 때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그리고 주님으로 영접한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입니까? 두 분은 자녀 온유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선물임을 믿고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청지기의 자세로 온유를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두 분의 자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적 성공, 부귀, 영화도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두 분은 말씀으로 훈육하고 기도로 양육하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와 명철을 가지도록 교회와 협력하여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우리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손을 들고 대답해 주십시오. 오늘 헌화되어지는 이 자녀 김온유는 우리 세미한교회에 맡기신 우리의 자녀입니다. 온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구원받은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큰 일꾼이 되도록 하는 일에 성도 여러분 모두가 함께 사랑하고 아껴주고 칭찬과 기도로 이 가정의 양육에 협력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우리 함께 공동체 고백합니다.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김온유는 나의 믿음의 자녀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헌화증서 김윤석, 김안나 부부는 2018년 6월 24일 자녀 김온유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최병락.
우리 함께 우리 온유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김온유가 이제 주님 예배당에 나와 부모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이 아이를 헌화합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주님 앞에 드린 것처럼 온유의 인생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이 아들이 가는 인생길 위에 주님 앞서 행하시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만 바라보고 구원받는 자녀, 만남의 축복을 가지는 자녀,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자녀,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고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귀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들의 평생에 주를 떠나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자녀요, 주신 사명 다 이루고 주님 앞에 서는 사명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손을 내밀고 축복합니다. 온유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축하합니다. 믿음 안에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